2025 시즌 KBO 리그의 최대 반전 드라마를 써내려가던 롯데 자이언츠의 날벼락 같은 소식이 전해졌다. 팀의 에이스이자 선발진의 중심축이었던 좌완 투수 감보아 25, 가 팔의 불편함을 호소하며 1군 엔트리에서 전격 말소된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건 타이밍이다. 롯데는 최근 6연승을 기록하며 1위 한화 이글스를 바짝 추격 중이었고 팬들 사이에선 이제 진짜 1위를 넘본다는 기대감이 가득했다. 하지만 시즌을 이끄는 상징적인 존재였던 감보아의 이탈은 순위 싸움에서 치명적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구단은 왼쪽 전완근, 팔꿈치 아래 근육, 피로가 누적된 상태일 뿐 구조적인 큰 부상은 아니다라고 밝혔다. 하지만 내구성에 대한 의문이 전부터 제기됐던 감보아였기에 팬들의 우려는 쉽사리 사그라들지 않는다. 감보아는 2025 시즌 롯데가 모험을 감수하고 데려온 외국인 투수였다. 메이저리그 경력은 전무하고 마이너리그에서도 단 한 시즌도 100이닝 이상을 소화하지 못했던 좌완 파이어볼러. 롯데는 그의 155km 중반 강속구와 좌완이라는 희소성을 믿고 영입을 강행했다. 초반에는 기대를 저버리는 듯했다. KBO 데뷔전에서 허무하게 무너지며 왜 이런 선수를 데려왔나라는 비난이 빗발쳤다. 하지만 감보아는 달랐다. 피칭 루틴을 바꾸고 제구력을 다듬었으며 슬라이더와 직구의 조화를 살려 완전히 다른 투수로 재탄생했다. 그는 곧 KBO 리그 최고 속구를 던지는 좌완 에이스로 군림했다. 상대 타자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그의 등판일은 곧 롯데의 무패데이로 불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모든 성공에는 그림자가 따른다. 감보아는 KBO 리그에서 데뷔 후 불과 7경기 만에 자신의 커리어 하프에 해당하는 이닝을 소화했다. 100이닝 풀타임 경험조차 없던 그에게 선발 로테이션은 체력적 부담이 컸다. 7월 2일 LG전에서 6이닝 1실점 호투 후 교체되며 승리를 챙긴 그날 밤, 감보아는 왼팔의 피로감을 호소했다. 팀은 곧장 감보아를 말소시키며 사전 조치라 설명했지만 팬들은 결국 올게 왔다는 반응이다. 김태영 감독은 지금은 한 경기 이기는 것보다 감보아가 후반기에 돌아와 제 몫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며 단호한 결단을 내렸다. 이는 롯데가 감보아를 시즌 전체의 키 플레이어로 보고 있다는 증거다. 하지만 시즌은 계속된다. 롯데는 지금 리그 2위며 선두 한화와의 격차는 단 1 100/4인 두 경기 차다. 이 상황에서 감보아의 빈자리를 메우는 것이 곧 포스트시즌 진출 여부를 좌우할 수 있다. 김태영 감독은 감보아 말소 직후 곧 새로운 외국인 선수를 영입해 마운드에 보강을 가하겠다며 과감한 발표를 했다.
그는 이른바 슈퍼스타 프로젝트를 언급하며 감보아가 돌아올 때까지 남은 2 backslash 4인 3주간 팀의 중심을 잡아줄 에이스급 투수를 조만간 합류시킬 것이라고 전했다. 야구계에선 롯데가 메이저리그 R급 출신의 장신 우완 투수를 접촉 중이라는 소문도 돈다. 한 메이저리그 구단 스카우트는 롯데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구위와 실적을 고루 갖춘 투수 한 명을 이미 컨택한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 롯데 구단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후반기 첫 경기 복귀를 목표로 하고 있다며 광주 원정에도 감보아가 동행 중이며 팀 분위기와의 유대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실제로 감보아는 더그아웃에서 동료들과 함께하며 치료와 컨디셔닝을 병행 중이다. 현재 상태로는 팔꿈치 구조적 손상 없이 단순 근육 피로 누적으로 판단되며 트레이닝 파트는 회복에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오히려 이번 휴식이 감보아에게 후반기 더 긴 이닝 소화를 가능케 하는 숨고르기가 될 수도 있다. 감보아는 올 시즌 전반기 6승 1패, 평균 자책점 2.11이라는 괴물 같은 성적을 올렸다. 이닝당 출루 허용률, WHIP, 도 1.10으로 모든 면에서 리그 정상급이었다. 그런 감보아가 이탈한 지금, 롯데는 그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워야 할까? 대체 선발로 투입될 유력 후보는 베테랑 정성종과 퓨처스리그에서 호성적을 기록 중인 루키 김지완이다. 그러나 두 선수 모두 감보아만큼의 임팩트를 기대하긴 어렵다는 평가다. 따라서 김태영 감독이 추진 중인 외국인 슈퍼스타 영입은 단순한 대체용이 아니라 롯데가 가을 야구를 넘어 우승을 노리는 데 필요한 결정적 카드가 될 수 있다. 감보아의 이탈은 분명 전력 누수다. 하지만 그로 인해 롯데는 시즌 중 가장 강력한 위기 대응 전략을 꺼내게 됐다. 특히 감보아가 없을 때 팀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느냐는 시험대에 오른 상황에서 내부 자원 발굴과 외부 슈퍼스타 영입이라는 투트랙 전략이 주목된다. 감보아는 롯데가 올 시즌 한 번도 4연패를 당하지 않은 이유다. 그의 존재가 마운드 전체에 안정감을 줬고 그것이 곧 팀 전체의 분위기로 연결됐다. 하지만 지금은 그 기둥이 잠시 흔들린 상태다. 그 공백을 메우는 건 단순한 투수 한 명이 아닌 팀 전체의 에너지와 대응력이다. 감보아는 찰리 반즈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웠고 KBO 최고의 좌완 에이스로 떠올랐다. 그의 존재 자체가 롯데 자이언츠를 우승 후보로 변모시킨 원동력이었다. 이제 그는 잠시 마운드를 떠나 휴식과 회복의 시간을 갖는다.
김태영 감독은 이를 진짜 가을 야구를 위한 준비라 표현했다. 그리고 그가 떠난 자리를 단지 대충 메우지 않겠다는 의지를 밝혔다. 새로운 슈퍼스타 영입은 그 상징이다. 결국 감보아의 복귀 시점, 복귀 후 페이스, 그리고 슈퍼스타 대체 영입의 성패가 모두 맞물릴 때 롯데는 진정한 가을을 논할 수 있다. 감보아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강해져서, 완전해져서, 그리고 롯데가 정말 우승을 이야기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 롯데 자이언츠가 시즌 반환점을 돌기 직전 가장 아끼던 에이스 카드 감보아를 잃었다. 물론 영구적인 이탈이 아니라는 점에서 위로가 되지만 한창 6연승을 질주하던 시점에 전해진 팔 부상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그리고 김태영 감독은 곧장 결단을 내렸다. 지금은 승보다 감보아의 건강이 우선이다. 그러나 그 말 속에는 또 다른 깊은 고민이 담겨 있었다. 바로 그 빈자리를 메울 새 슈퍼스타는 누구인가? 그리고 그 영입의 시계는 이미 빠르게 돌아가고 있다. 감보아의 말소는 단순한 선발 한자리의 공백이 아니다. 2025년 롯데 자이언츠가 만들어낸 가장 큰 반전의 원동력이자 심리적 중심이 사라진 것이다. 전반기 감보아가 등판한 11경기 중 롯데는 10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 이는 단순한 기록이 아닌 상징이다. 감보아의 등판일에는 선수들이 기세를 올리고 타자들도 편안한 마음으로 타석에 나섰다. 즉, 감보아는 마운드에서만이 아닌 더그아웃 전체를 지배하던 존재였다. 이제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김태영 감독과 프런트는 두 가지를 동시에 풀어야 한다. 1. 감보아의 복귀 전까지 마운드를 지탱할 대체 선발의 확보. 2. 후반기를 겨냥한 외부 보강 또는 내부 자원 육성 플랜의 본격 가동. 롯데는 전통적으로 외국인 투수 선발에 강한 편이 아니었다. 반지, 레일리, 스트레일리처럼 성공 사례도 있었지만 실패한 이름은 그보다 훨씬 많았다. 그러나 김태영 감독은 이번에는 다르다고 선언했다. 단순히 임시방편이 아닌 감보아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중심 카드를 영입하겠다고 공언한 것이다. 현재 롯데는 미국 독립리그, 대만 CPBL, 일본 독립야구리그, 그리고 MLB 방출 명단까지 전방위로 살피고 있다. 특히 고속구, 내구성, 젊은 피라는 키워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단순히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을 메우기 위한 대체제가 아니라 롯데가 가을 야구에서 쓸 수 있는 진짜 1선발 옵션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롯데는 이미 한 명의 후보와는 접촉을 마친 상태다. 메이저리그에서 지난 시즌까지 활약했으나 올해 초 토미존 수술에서 복귀한 좌완 투수가 그 주인공이다. 그의 패스트볼은 최고 96마일, 약 154km를 기록하며 리그 평균 이상의 슬라이더와 체인지업도 보유하고 있다. 문제는 몸 상태와 경기 감각이다. 하지만 김태영 감독은 그 투수의 회복 후 두 차례 불펜 피칭 영상을 직접 확인했다고 밝혔으며 충분히 경쟁 가능한 상태라고 판단했다. 롯데는 해당 선수의 영입이 확정되면 KBO 승인 절차를 거쳐 올스타 휴식기 직후 1군에 등록할 계획이다. 이 선수는 감보아가 복귀한 이후에도 함께 로테이션을 구성하며 1-1 체제로 후반기를 돌파하는 데 중추가 될 수 있다. 외부 영입에 대한 움직임이 분주하지만 김태영 감독은 내부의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고 선을 그었다. 현재 2군에서 꾸준히 선발 기회를 받고 있는 유망주 정동희, 22, 김준태, 24, 그리고 2025 신인 드래프트 1차 지명자 좌완 장성우가 바로 그들이다. 그중 가장 유력한 카드는 장성우다. 고졸 루키임에도 불구하고 퓨처스리그에서 8경기 3승 0패 평균 자책점 1.91을 기록 중이다. 최고 151km의 직구와 낙차 큰 커브가 강점이며 무엇보다 큰 경기에서 위축되지 않는 멘탈이 강점으로 꼽힌다. 현재 구단 내부에서는 두 경기 정도 더 체크한 뒤 7월 중순에 1군에 콜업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김태영 감독 역시 장성우에 대해 감보아의 데뷔 시절보다 안정적이다. 체력적으로도 좋고 투구 리듬이 깨지지 않는다. 충분히 1군 선발로 실험할 수 있다고 긍정적 평가를 내렸다. 다만 이 경우 후반기 초반 일정을 감보아와 새 외국인 선수 없이 치러야 할 가능성도 있어 스케줄 관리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감보아는 현재 광주 원정에 동행하면서 덕아웃에서 선수들과 호흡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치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김태영 감독은 부상 선수들이 경기를 보고 동료들과 호흡하면서 실전 감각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한다. 감보아는 현재 통증은 거의 사라진 상태다. 하지만 구단은 다시 팔에 무리를 줄 가능성을 피하고자 다음 2주간은 캐치볼, 불펜 투구, 시뮬레이션 피칭의 3단계를 순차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다. 복귀 시점은 빠르면 7월 19일 삼성과의 부산 홈 3연전 첫날이 될 수 있다. 이 경기는 올스타 브레이크 직후 첫 시리즈이며 롯데가 하위권 팀을 상대로 반드시 sweep을 노려야 하는 중대 시리즈다.
김태영 감독은 감보아 본인이 던질 수 있다고 해도 우리가 오케이 사인을 내릴 때까진 복권은 없다고 단언했지만 팬들은 예정 복귀 시점이 곧 사실상 복고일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다. 감보아의 이탈은 단순한 개별 사건이 아니다. 이는 KBO 리그의 외국인 투수 기용 방식의 구조적 한계를 드러낸 단면이기도 하다. KBO는 매 시즌 외국인 선수에게 과도한 즉시 전력 요구를 하며 부상 위험을 감안하지 않는다. 그들은 리그에 적응할 시간도 회복할 시간도 없다. 6월 전후로 모든 팀들이 외국인 선수들을 혹사시키며 상반기 승부수를 띄운다. 감보아도 예외는 아니었다. 4월 backslash sign 6월 동안 11경기에서 68이닝을 소화하며 커리어 하이 페이스를 기록했다. 이는 과거 한 번도 풀타임을 소화하지 못했던 감보아의 몸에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야구 관계자들은 한국에서 외국인 투수는 선수라기보다 결과로만 평가받는 계약자다. 메이저 경력이 있든 없든 10경기 안에 증명하지 못하면 바로 퇴출 위험이 온다. 이건 비인간적인 시스템이라며 KBO의 외국인 기용 방식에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한다. 롯데 역시 감보아의 사례를 통해 더 신중하고 장기적인 외국인 선수 운영 체계를 만들 계획이라고 밝혔다. 단기 성과에 집착하기보다 시즌 전체를 설계하는 마운드 매니지먼트가 향후 롯데 프런트의 핵심 기조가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팬들의 기대와 불안이다. 감보아의 갑작스런 말소 이후 팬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다. 일부는 처음부터 풀타임은 무리였다며 구단의 판단을 지적했고, 또 일부는 감보아가 돌아오기 전까지 이 팀은 흔들릴 것이라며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여전히 감보아를 향한 지지와 신뢰가 굳건하다는 것이다. 한 팬은 이런 말을 남겼다. 감보아가 없었으면 롯데가 1위 경쟁은커녕 5할도 못 넘겼을 겁니다. 지금은 우리도 감보아를 믿고 기다려야죠. 진짜 승부는 후반기니까요. 롯데 자이언츠는 2017년 이후 단 한 번도 가을야구 무대에 서보지 못했다. 하지만 2025년 그 긴 기다림은 끝이 보이고 있다. 감보아의 복귀, 그리고 김태영 감독이 준비 중인 뉴 히어로가 성공적으로 합류한다면 롯데의 가을은 단순한 꿈이 아닌 현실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여전히 감보아가 있을 것이다. 팔이 회복되어 다시 마운드 위에서 155km의 강속구를 던지며 롯데의 가을을 향한 항해를 이끄는 그날, 팬들은 다시 믿고 외칠 것이다.